저기장 온다. 앞으로 조금 가야 되겠다. 응.
아이, 자리 선택을 잘못했다.
다 기고 있어.
어, 다
안 보여, 안 보여. 너도 안 보여.
안 보여, 안 보여.
쟤네 너 안 보여. 어, 자리 good.
구상 연타해야 되나?
아니야, 원 한번 마지막 원이야, 그게 원이.
어,
음.
음. 아, 왜 나 움직이네, 진짜? 대박이다.
대박이다, 진짜 이것도.
음.
누구 하나 미리 세워놓기 쉽겠니?
보급 저기 한 명 움직인다.
저기,
아닌가?
어, 왼쪽.
보급 있는 쪽에.
보급 뒤에, 보급 뒤에.
보급 있는 쪽에.
보급 뒤, 그 뒤쪽에 대가리 보였어.
거쪽.
어, 오른쪽으로.
어, 보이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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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보급 있는 쪽에. 그 뒤에.
어,
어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나 안 보여.
앞에 걔네, 앞에 걔네, 앞에 걔네.
SW 방향. 아니, 아니.
어, 확인, 확인, 어, 확인, 확인.
S 방향, S 방향.
두 놈인 것 같은데?
확인, 확인.
어.
1대2인 것 같은데?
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이야. 두 명이야. 같이,
2대1이네, 2대1.
2대1.
확인, 확인, 확인.
2대1이네, 2대1. W 방향. 뭐.
아, 탄이.
앞에 연막 터트리고, 저, 보급 뒤로 가야 되겠다.
그래야 될 것 같아.
어, 섰다, 철하나.
쏜다, 쏜다, 쏜다. 보급 뒤에 있다, 보급 뒤에. 섰어.
쟤도 보급 뒤로 갔다.
보급 뒤에 있어.
아, 수류탄 하나 있으면 딱 좋은데.
응,
그러니까.
보이네, 철하나, 앞에.
막,
응.
어.
막 쏘네, 그냥.
어, 아, 두 명, 두 명.
온다.
나이스!
나이스!
야! 야, 대박이다.
나이스!
<laughs>
대박이다, 진짜라.
와, 나이스.
야, 멋있다.
멋있다.